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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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구독,
여보세요?
아이고, 여보세요.
아!
아, 왜요? 남자인 게 싫어요?
아니요, 그럴 리가요.
아, 그럴 리 없죠?
네, <laughs> 전대 시작.
아니, 그럴 리 없죠?
아, 그쵸. 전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Let's go!
네. Let's go!
네, 왜 그 전화를 하시려 하셨나요?
네?
왜 전화 데이터 하려고 하셨나요?
아, 소통하려고요.
아, 소통하려고? 그 질차 해주셨어요, 혹시 저희?
네. 아, 했죠.
아, 진짜요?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은데 질차 수가 안 늘더라고요.
아, 출창 눌렀죠, 저는.
아, 그러시구나.
당연히. 아까 추천 누른다 했을 때 그때 눌렀어요, 같이.
어디 사는 누구세요?
아, 대구 사는 라면이에요.
라면이라고?
네. 아까 대구 사는.
별명이에요?
네네.
대구 산다. <laughs>
왜, 왜?
대구 사세요?
네, 예.
사투리 안 쓰시네요?
아, 저 좀 친한 사람한테 나와요. 좀 편한 사람만 편하게.
마, 대구에 내 아는 형 있다 아이가.
아, 아, 그러세요?
마. 아, 죄송합니다.
아, 괜찮.
농담이고요. 사실은 저도 고향이 경상도거든요.
네네. 아, 경상도 사람이에요.
네.
경상도 어디요?
울산이에요.
아, 울산.
네, 울산이에요.
아, 울산 좋죠. 울산 좋죠.
근데 최근에 울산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내려가서 좀 힘들었어요.
네네. 아, 아 근데 그 두 분 중에서 BJ님이 그 지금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둘 다 BJ입니다.
아, 같은 BJ 같이 방송하시는 거예요?
예, 합동 BJ예요.
아,
신박하죠잉?
아, 근데 그 지금 뭐 그 청 자켓 입으신 분은 얼굴이 좀 살짝 귀염귀염한 스타일이시고 좀 그 옆에 분은 좀 상남자 스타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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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실 것 같아요.
사실 저희 방송에서 그런 칭찬 듣기 힘들어요.
아, 그래요?
일단 저 보면 족가이 생겼다. 돼지 새끼다.
에이, 에이.
일단 잘생겼다.
네, 사실 이 친구는 잘생겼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남자답다.
제 옆에 친구는.
아, 근데 두 분 다 잘생겼어요.
네. 아, 저기요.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사람이 거짓말을 치면 입에서 악취가 나요.
네네.
지금 시궁창 냄새가 올라오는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진짜요?
예,
믿어볼게요. 몇 살이에요?
예. 아, 저 고등학교 2학년입니다.
고2?
예, 예,
수능은 다행히 아니네.
예.
잠깐만.
와요.
현이야! 현이야, 너 수능 보네?
아, 예. 예, 말씀하십시오.
아, 아까 그 전화하신 분이요?
네네.
아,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리털 그날 형님 어서오세요.
네, 화이팅!
되게 오랜만에 오시네, 이 형님은.
네, 리턴 그날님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추천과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하지마, 하지마.
왜요?
형은 그렇게 비굴하게 하지 않아.
아, 비굴하잖아요?
누르실 거면 누르시고요. 안 누르실 거면 안 누르셔도 돼요.
와, 상남자다.
재밌으시면 눌러주시고.
상남자다.
그래서 추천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시네요.
네, 그러면서 추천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했어요.
와.
야, JK002님 어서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야, 너 왜 우리 자리 탐내냐?
어서오세요. 네?
넌 특기가 뭐니?
아니, 도와줘도 이리라, 뭐라 그럴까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도와주라고 한 적 없잖아!
알겠어요!
넌 특기가 뭐야!
저요?
응.
그래, 얘기해봐.
저, 아, 노래 조금 합니다.
아, 뭐래?
노래 조금. 야, 형들 오늘 멸간복, 멸간 복면가왕 했었어.
그, 예, 예. 예, 아까 투표 봤어요.
그거 다, 아, 그래?
뭐, 그 뭐지, 네, 그 북한 김범수님 4표, 짱짜님 4표, 구루타밍님 2표.
음.
아, 그래. 야, 우리가 화요일마다 하거든.
봤어요. 아, 예, 예.
2대 가왕전 한번 참여해봐라.
다음 주에요?
그래.
예, 예.
너 그때 오면 기억할게.
예. 아, 그러실 거죠?
그리고 가끔 방송 와서 뭐 별로 재미없다 싶으면 추천이라도 누르고 토셔줘.
에이, 좀, 뭐, 에이, 형 방송은요, 재미없을 것 같진 않아요.
아, 그래?
예, 예.
너 왜 이렇게 칭찬만 하냐? 너 그러다가 마지막에 형한테 형 500만 빌려주세요 이럴 것 같은데.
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귀엽네, 이 새끼. 어?
예. 아, 아, 감사합니다.
귀염둥이구나.
잘못 봤어. 이 방 재미없어.
형님, 그런 식으로 말하실 거면요 추천 누르지도 말고 나가세요. 예?
그러면서 추천 누른다니까요, 이 형님은.
리턴 그날 형님 오랜만에 오셔서 지금 멸간복 방송 많이 크니까 배 좀 아프신 것 같은데요. 형님
많이 컸다고? 얼마나 컸다고?
추천 눌러주던가 말든가 알아서 하세요. 기상청님 어서오세요.
어, 상남자다.
추천 직접 부탁드립니다.
야!
예.
야, 말 좀 높게.
<laughs> 기상청님, 컨셉 잡고 들어왔네.
형이 5살 많잖아.
잠깐만.
어, 기상청.
반짝 찾아온 추위는 내일 아침까지 계속되겠습니다. 내일 아침 철원은 영하 4도, 서울은 1도 등으로 오늘보다 최고 9도가량 내려가겠고요.
아!
그래도 낮부터는 바람이 약해지고 일사까지 더해져서 추위가 수그러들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11도로 예상되고요. 남부지방은 부산이 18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오르겠습니다.
와.
주말에는 전국에 또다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저 기상청이 많이 발전했네요.
와, 기상청님 짱이다.
이게 직접 학고방까지 찾아와서 그 기상을 말씀해 주시네.
<laughs> 와.
온 김에 추천이나 누르고 꺼지세요.
아, 기상청님 추천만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야, 너 마음에 든다.
컨셉 잘 잡으셨네.
아,
야, 너 형들 어떻게 그 형들 그 좀 도와줄 생각 있냐?
아, 도와드리지, 아, 좋죠.
야, 그러면은,
음.
예, 예.
그 막 레스토랑 가면은 막 밥 먹을 때 노래 나오잖아.
예, 예.
그 형들 짜파게티 먹는데 노래 한 곡 해라.
네? 네네. 짜파게티. <laughs>
그래, 디너쇼 한번 하자.
어. 형들 짜파게티 먹는데 노래 한 곡 해라.
이번 생중계인가 보네요.
아, 이거 지금 전대 중입니다. 전대 중.
예, 정대중이에요, 정대중. 전화데이트.
빨리 노래 한 곡 해봐.
어떤 거 할까요? 신청곡 있으세요?
감미로운 거.
감미, 감미로운 거.
사비니까 감미로운 거.
감미로운 거요?
어.
어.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거, 임창정 노래 할게요.
멸치 따로 있어요.
임창정의 내가 저지른 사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해봐.
Let's go.
아니, 근데, 부르다가 끊지 마요.
안 끊어.
안 끊을게.
왜 끊어.
음.
근데 대신 형들 얹히면 넌 뒤지는 거야.
네? 뭐라고요?
형들 짜파게티 먹다 얹히면 넌 뒤지는 거라고.
아, 살려주세요, 그런 건.
아, 해봐.
네, 네, 할게요.
전화 주신, 시청자예요, 시청자.
아, 아, 할게요. 하면 되죠?
어, 해!
해.
예, 알겠어요!
빨리빨리 해라. 그래.
네. 떠나거든 내 소식이 들려오면
야,
이 집 짜파게티 존나 맛없다.
이제는
음.
모른다고 해줘.
야, 나 속이 너무 막히는데 뭐 없냐?
네?
아, 해, 해! 뭐 BGM이 하다 멈춰! 끊기면 안 되지.
언제나 내
여기
야,
맘속에서
거실에 물 있어.
여기 라이브 가수 왜 졌다고 그냐?
터져만 갔던 너를
웨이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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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예, 손님.
조금씩이라도 지우려 해.
이런 씨발 지금 라이브 가수가 저게 뭐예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밥맛이 다 떨어지네, 씨발 진짜로.
사랑해
야, 저 새끼 주둥아리 막아!
라고 말하고
<laughs> 고생했다.
싶네요.
넌 복면가왕 참여하지 마, 새끼야.
알겠어요.
야, 그 뭐냐, 양심이 있어야지. 너 랩은 좀 하니?
안 할게요. 네?
랩은 좀 하니?
랩이요? 아니요.
아, 그래?
아, 그만뒀어요, 랩.
아, 했었어?
안 해요. 네, 아, 음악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아, 그래.
예, 네, 편집을, 녹음하거든요. 녹음 담당 편집을 하거든요. 녹음하는 거.
아, 한국사야?
네. 아니, 안 해요, 이제.
그럼 너 프로그램 못 쓰냐?
네?
프로그램 못 써.
프로그램 못 써.
아, 저 프로그램이요?
응.
형들도 음악 했었거든.
뭐, 음악 했어요?
어.
형 실용음악 4년 했어.
와.
형은 지금 현직 래퍼야.
아,
음반도 있어.
네?
멜론의 부비트랩 쳐봐. 얘 앨범 있어.
저 앞에 해도 되냐?
부비트랩이요?
<laughs>
어?
멜론의 부비트랩이요?
어.
음.
잠깐만요. 멜론.
마이무드 치면 나와.
잠깐만요. 마이무요?
My Mood.
마이무드요?
아마도 오늘 난 이 시간이 지루해. 이거 나와.
영어로 쳐야 되죠?
MYMOD.
형이 현직 래퍼인데, 너, 형도 작곡 같이 하거든.
네.
프로그램 못 써.
저 잠깐만요. 형, 그거 가수 앨범 뭐 어떤 거예요? 많은데. 마이 부비트랩이요?
부비트랩이라고.
잠깐만요. 없는데?
너 이 새끼 형이 찾으면 죽어.
아, 잠깐만요. 형, M, I, M.
MY지 임마.
아, 잠깐만. 아니, 아니. 부비트랩. 어, 찾았다.
그래.
이거, 할라, 할라, 맞죠?
할라 할라.
예.
<laughs> 아니 진짜 농담이 아니야. 진짜거든.
와,
좀 망했어.
사인 한 장만 주세요.
앨범이 망.
그니까 프로그램 못 쓰냐고 지금 4번 묻잖아!
아, 잠깐만요! 지금 저희 얘기하고 있잖아요!
<laughs> 귀엽네 이거.
그런데 이거 지가 쓰는 프로그램도 모르네.
예?
야, 노래 좀 들어봐. 좋아.
네.
라이브 하나. 아마도 오늘 난
아마도 오늘 난 할랑할랑할랑 이 씨바꺼
이
홍보할게요.
할랑할랑.
시간이 지루해.
홍보할게요. 홍보할게요.
아니 홍보하지 마.
왜요?
부끄럽다.
아니, 아이, 아이, 나 아는 형이라고 홍보할게요.
응.
아니 하지 마 임마.
부비트랩 홍보하지 말고 우리 멸치감자볶음 홍보해.
부비트랩 망했어. 앨범 안 낼 거야 더 이상.
아, 네, 그러면 뭐 홍보해요? 방송 홍보할까요?
멸치감자볶음.
아, 그래요? 알겠어요.
애들한테 쫙 뿌려.
그래.
아, 쫙 뿌려볼게요, 일단.
멸감복 씨발 어제 갔는데 존나 웃기더라.
아, 근데, 제가 남고거든요.
뭐 남자애들 좋지.
남자애들 좋아해요?
우리 또 여자만 좋아하고 그런 방송이 아니야.
아, 그래요? 아, 알겠어요.
또 요즘 급식충들이 무서우니까.
또 형이 조만간 한조 분장하고 오버워치 한조 할 거야.
이제 한번, 저 오버워치 안 해요.
그래도 와, 이 새끼야.
아, 예.
와서 추천받고 가, 이 새끼야.
아, 농담이야, 농담이야. 아니, 또 우리 라면이한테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아, 알겠어.
야, 이런 게 좋지 않냐? 옆집 형 컨셉? 컨셉?
역시.
어?
아, 달달하네요.
야, 편하게 하는 게 좋잖아.
네, 괜찮아요.
야, 솔직히 어느 방이나 다 들어가도 막
오버워치에 가면 알려줘. 네, 현이님이.
오버워치 가면 <laughs> 오버워치 가면 알려줘. 그 뭐냐? 다른 BJ분들 다 뭐 전대하면 아, 예, 우리 크리스님 어서 오시고요. 아, 예, 그러세요? 뭐 다들 이런 식으로 하잖아.
예, 예, 예.
형들은 컨셉을 잡았어?
아, 컨택 잡았어요? 아는, 그, 친한 동네 형으로요?
그래, 이 새끼야. 몇 번을 물어.
니 임마, 니 지금, 어?
알겠어요.
형 옷장에 티 하나 색깔 있는데 무슨 색깔일 것 같아?
어? 형이 좋아하는 옷 색깔이 무슨 색깔일 것 같아?
네? 어, 검은색이요.
그레이 새끼야. 그레이 새끼야, 그레이.
알겠어요.
야, 알았어. 너무 또 기 죽여서 미안하고.
아이, 괜찮아요.
어, 그래.
나는 괜찮아요.
그래. 그럼 나는 문제없어 한번 불러라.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나를 사랑해 주는. 네, 끊을게요.
나의 사람들과. 뭐라고?
아니에요.
끊을게요.
아니에요.
끊을게요, 이 새끼가.
기분 탓입니다.
그래. 근데 끊자.
야, 먹방을
어?
네, 형.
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천천히 먹어야 돼. 우리 너무 빨리 먹어.
그래, 우린 먹방도 존나 빨리 먹어. 배고프니까, 임마.
어, 야식, 야식.
야, 근데 너 진짜 형들 방송 자주 찾아오면은 형들을 이제 좀 있으면은 고정 매니저도 뽑아.
네네.
어, 그거 한번 이렇게 도전해봐. 잘해줄게.
아, 아, 예, 예.
그래 고맙다. 질찬 눌렀다 하니까 믿을게.
네.
야,
예, 질찬 눌러는 거 믿어보십시오.
야, 너 이름이나 한번 말해줘봐. 말해줘라.
네?
이름.
제 이름이요?
어,
그냥 라면이라 하시면 알아요.
라면이?
네.
그래, 라면아, 들어가.
네, 형.
음.
끝까지 지금 라면.
안녕!